이번 주 YBS 뉴스에선 제52대 총학생회 시너지의 공약 이행 여부에 대해 보도부에서 취재했습니다. 연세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S NEWS 김도영,
나수연입니다. 11월 둘째 주 YBS 뉴스입니다. 제52대 총학생회 시너지의 임기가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이번 YBS 뉴스에선 시너지의 공약 이행률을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번 총학생회가 교육 학사 부문에서 어떤 기여를 했는지 윤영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학기 구상에만 그쳤던 신문고 제도. 지난 9월 15일과 10월 27일 두 차례에 걸쳐 학생들의 청원을 받으면서 공약 실천이 시작됐습니다. 재수강 완화의 경우 총 2회의 청원이 있었으나 교무처와의 논의 끝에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생활비 청원의 경우 장학 취업팀과의 논의를 통해 지원이 완료됐습니다. 1학기 때부터 골머리를 앓았던 새로운 방식의 수강 신청도 지난 8월 첫 시행을 큰 문제없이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후 교무처 학사지원팀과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문제점들을 보완하고 새로운 제도가 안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총학생회는 밝혔습니다. 전공기초 과목 동시 개설에 관한 공약도 비교적 성공적으로 진행됐습니다. SYNERGY 교육기획국은 학운위원에게 사전 제안서를 발송하여 공약 실천의 틀을 잡은 뒤 교무처 내에서 과목 수요를 조사하고 1, 2학기에 신촌과 국제캠퍼스의 교차로 수업을 개강하면서 공약을 실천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공약이 성공적으로 진행된 것은 아닙니다. 졸업학기 의무수강제 폐지에 대한 공약은 진전이 전혀 없을 뿐더러 그 외 HE 재수강, 희망과목 리스트 분석, 강의 중간 피드백 제도에 대한 공약들도 반쪽짜리 성공만 이루는 것에 그쳤습니다. 강의 중간 피드백 실시, 강의평가 문항 개선, 강의평가 결과 상시 열람으로 구성된 강의 중간 피드백 제도에 있어서 세 번째 항목을 제외하고는 변경에 무리가 있어 공약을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각 분반별 수강 전원의 5에서 10%를 HE 재수강 신청 학생들을 위해 확보하였고, 여름 계절학기 과목으로 개설하는 데에는 성공했지만 HE3 여학생 분반을 개설하겠다는 공약은 이행의 필요성이 떨어져 폐기하기도 했습니다. 희망 과목 리스트 분석은 각 학과 사무실에서 수합받은 수요를 가지고 과목 몇 분반 증설이 이루어졌으나 희망 과목 리스트보다는 실수요에 가까운 통계를 보임에 따라 간접적인 이행이었다고 총학생회는 밝혔습니다. 졸업학기 의무수강제 폐지는 개인적, 사회적으로도 큰 비용적 부담이라는 교무처의 책임 회피적인 입장으로 가시적인 성과 없이 진행이 더딘 채로 그쳤습니다.
지난 1년간 시행되어 온 공약들이 자리잡고 진행이 더딘 공약들이 연속성을 가지고 내년까지 이어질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YBS NEWS 윤영채입니다.
SYNERGY는 임기 초 복지 관련 공약을 많이 내세웠는데요. 그 이행 여부에 대해 김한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제52대 총학생회 SYNERGY는 임기 초 학내 복지 개선을 위해 여러 공약들을 내세웠지만 공약 이행의 결과에선 아쉬움을 보였습니다. 먼저 SYNERGY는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여성 안심택배 서비스를 우리 대학교 서문 근처에 도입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올해 서대문구에 할당된 안심택배함 설치가 단 한 건에 불과했고 SYNERGY가 선정한 장소가 다른 곳보다 입지 조건 면에서 밀려 최종 도입엔 실패했습니다. SYNERGY는 여성, 남성 늘라운에 2층 침대를 배치하겠다는 공약을 지키기 위해 지난 5월부터 학술정보원 경영관리팀과 면담을 진행했으나 최종적인 설치는 이뤄내지 못했습니다. 일찍이 학술정보원 측에서 2층 침대와 같은 숙면시설이 설치될 경우 도서관이 본 취지를 상실할 가능성이 있다며 설치를 거부했고 그에 따라 SYNERGY는 백양로 지하 자치공간에 따로 휴식공간을 만들 계획이 있다고 말했지만 현실화되진 않았습니다. 학술정보원 유라운지의 개편에 따라 늘라운과 테이블을 확충하겠다는 공약은 여름방학 기간 동안 일시 중단된 상태였으며 시공사 측에서 학생들의 유라운지 이용 동선이나 목적 등을 조사한 것까지만 확인했다고 SYNERGY는 전했습니다. 어두운 연대 동문길을 지나야 하는 학생들을 위한 동문길 가로등 설치 공약을 위해선 이미 연대 동문 1길과 봉원사 2길의 가로등이 지난 7월 20일 최신형 LED로 교체됐고 2018년에 연대 동문길의 가로등 역시 개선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르바이트생 지킴이 공약은 총학생회 신입생 OT 자료집의 관련 자료 게재, 9월 21일 청년 유니온과 함께 노동법 강연회 개최, 서대문 근로자 복지센터에서 함께한 근로계약서 쓰기 캠페인을 통해 이행을 완료했습니다. 또한 SYNERGY는 모바일 캠퍼스 구축을 위해 S캠퍼스 구축팀과 논의를 진행하며 구체화된 아이디어를 제시했고 현재 연세탑 어플리케이션에 실려있는 S멤버십과 연세팝 기능의 탑재를 요청했습니다. YBS NEWS 김한비입니다.
SYNERGY는 문화, 생활, 주거 부문 공약들을 실천하고자 하는 시도를 보였는데요. 다만 논란이 됐던 우정원 기숙사비는 인하하지 못했습니다. 금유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대학교 제52대 총학생회 SYNERGY에선 문화부문 공약으로 릴레이 강연회, 연고전 130주년 문화행사, SYNERGY 교실을 내걸었습니다. 릴레이 강연회의 경우 1학기까진 제대로 실시되지 못하다가 2학기 들어 두 차례의 강연이 열렸습니다. 연고전 130주년 문화행사로는 연극 연고전, 연고전 마라톤, 명강의 바꿔듣기가 예정돼 있었지만 실제로는 사이버 연고전을 개최하는 데 그쳤습니다.
SYNERGY 교실은 1학기엔 학생들의 참여가 저조해 5월 중순경 폐강됐지만 2학기에 재개한 후 대부분의 수업이 개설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생활 관련 공약 중 국제캠퍼스와 신촌캠퍼스 간 셔틀 확충을 위해선 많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총학생회는 셔틀버스 관련 TFT를 구성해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지난 11월 2일엔 총무처와의 면담을 통해 셔틀버스 증차를 위한 서명을 기획실에 전달했습니다. 그러나 기획실이 답변을 보류하면서 셔틀버스 증차를 임기 내에 이뤄내진 못했습니다. 신촌역을 경유하는 셔틀버스 노선을 확보하겠다는 공약은 연세로가 보행자 전용 도로가 되면서 무산됐고 통편집버스는 2학기 들어 새로운 노선을 확보하며 지속적으로 운행됐습니다. 생협 조합원 할인제도의 경우엔 할인제도를 구축하는 대신 S캠퍼스에 조합원 인증을 하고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마련해 줄 것을 이사회에 요청한 상태입니다. 주거 관련 공약에서 학생들의 주거 문제 상담을 위해 시작한 집보샘엔 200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했고 주거 상담사 동행 서비스와 착한 부동산 인증 제도를 실시하며 더욱 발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정원 기숙사비와 관련해선 기숙사비 자체를 인하하진 못했지만 기숙사 장학금을 신설해 학생들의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공약을 이행하고자 하는 시도와 그에 따른 성과가 있었지만 부족한 점들이 있었던 점에서 아쉬움이 남는 한 해였습니다. YBS NEWS 금유선입니다.
올해는 새로운 총장을 선출하는데요. SYNERGY는 이에 어떻게 대처했을까요? 이외에도 국제캠퍼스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정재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대학교의 제18대 총장을 선출하는 올해 SYNERGY는 민주적인 총장 선출 제도를 수립하기로 약속했습니다. 9월 7일 법인이사회가 교수들이 총장 후보의 적합성을 검증하는 인준투표를 폐지함에 따라 SYNERGY는 9월 15일 폐지 반대 기자회견을 열었으며 9월 30일엔 총장 후보에게 정책 요구안을 전달했으나 형식적인 개정안 이외의 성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총장 선출과 함께 또 하나의 학내 이슈였던 M6724번 버스 계약의 경우 M버스 티켓의 사용 기한을 계약 만료 이후인 10월 12일까지 연장했습니다. 국제캠퍼스 관련 공약에선 국제캠퍼스 학생들의 민원을 수합해 논의하는 주체인 학생대표위원회를 설립했습니다. 또한 국제캠퍼스에서 논알씨로 거주하는 학생들의 벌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총학생회는 4월 7일 RC 공청회를 진행해 벌점을 2년마다 초기화하고 상점으로 상쇄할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 국제캠퍼스 생활 문제에 대해선 5월 11일을 자치공간의 날로 지정, 언더우드 기념 도서관 지하에서 플리마켓을 진행했으며 8월 31일엔 환경동아리 연그린과 함께 중고서적을 거래할 수 있는 연세문고를 Y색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총학생회가 공약으로 내세운 학식 개선의 경우 5월 27일 국제캠퍼스 생활협동조합 간담회에 참여해 학생식당 모니터링 결과를 보고하는 등 메뉴 개선에 힘썼습니다. 하지만 RA들의 처우 개선 문제에 대해선 5월 18일 익명으로 진행하는 오픈테이블을 구성했지만 후속 대안이나 협의체가 전무한 상태입니다. 또한 언더우드 기념 도서관 지하의 자치공간을 열람실로 개방하겠다는 공약 역시 아무런 진전이 없었습니다. 대외적인 관심을 끄는 행사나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하려는 노력이 많았던 SYNERGY. 하지만 가시적인 결과물이 적었고 진행 단계에서 임기가 끝나버린 공약이 많아 아쉬움이 남습니다. YBS NEWS 정재원입니다.
네, 앞서 총학생회 공약들이 어떤 식으로 이행됐는지 그 여부를 알아봤는데요. 이번 브리핑 코너에선 이 공약들 중 학내 사회의 관심을 집중시켰으나 결국 진전이 보이지 않은 두 공약을 선정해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집중적으로 살펴볼 공약은 졸업학기 의무수강제 폐지입니다. 앞서 기사에서도 언급됐지만 이 공약은 총학생회 임기 동안 진전이 거의 없는 것으로 보였는데요. 이 공약이 왜 실현되지 않았는지에 대해 총학생회 측에선 이 공약이 학내외적으로 광범위한 관심을 얻도록 다양한 방법들을 고안했으나 수강 신청 사안이 지연되면서 관심 환기를 위한 적절한 타이밍을 놓쳤던 것이 큰 이유라고 답했습니다. 더불어 공약 이행 과정에서 총학생회는 교무처에 졸업 연기생이 이수학점을 모두 채운 경우 마지막 학기 등록금을 감면하거나 계절학기 수준으로 낮춰달라고 제안했지만 교무처는 졸업 유예생이 발생하는 것 자체가 개인이나 사회적으로 큰 비용을 유발한다며 반대 입장을 표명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 안민석 국회의원이 졸업 연기생에게 부과되는 불이익 폐지 내용을 담은 고등교육법 개정 법률안을 발의하는 등 공약과 관련해 사회적으로도 여러 움직임이 일고 있는 만큼 앞으로 이 공약의 실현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공약은 민주적인 총장 선출제도 수립입니다. 18번째 총장이 선출되는 시기와 맞물려 법인 이사회가 인준투표를 폐지한 것에 대해 총학생회는 폐지 반대 기자회견을 열었고 이후 총장 후보에게 정책 요구안을 전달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 도출된 개정안은 형식적인 것에 불과하다며 교수들을 비롯한 학내 구성원들의 반발을 불러온 바 있습니다. 교수평의회에 따르면 개정안은 오히려 후보들이 교수 의견 수렴을 무산시킬 결정권을 가지거나 여러 여건으로 참여 불가능한 교수들의 입장을 찬성으로 간주하는 등 교수들의 의견 수렴을 교묘하게 제한하는 독소 조항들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에 현재 교수평의회는 소송을 고려하고 있으며 이사회와 개별적으로 인준을 진행해 총장을 선출하는 방안까지 고려하고 있다고 입장을 밝혔고, 한편 학교 법인 관계자는 현 원안대로 선출을 진행하겠다며 강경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총장 선출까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과연 총학생회의 의도대로 민주적인 총장 선출이 이뤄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공약점검 브리핑을 마칩니다.
YBS NEWS 단신입니다. 지난 2일 우리대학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선 제53대 총학생회와 제27대 총여학생회 선거 일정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선거 공고에 따르면 입후보자 등록 자격은 4학기 이상 등록을 필한 선거권을 가진 자이며 오는 17일 6시까지 후보자 등록이 가능합니다. 오는 18일부터 30일까지가 선거 유세 기간이며 투표 기간은 다음 달 1일부터 3일까지로 알려졌습니다.
2015학년도 2학기 학부 과목의 강의 정보 공유를 위한 설문을 12월 1일부터 2016년 1월 4일까지 실시합니다. 설문 참여 방법은 우리 대학교 학사 포털 시스템에 접속해 학부 대학원 강의평가에 들어간 후 강의평가 탭을 선택하면 되며 수강하는 과목의 설문 응답을 완료해야만 성적 조회가 가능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11월 18일엔 선본 후보가 공개됩니다. 저희 YBS에선 선본들의 공약을 살펴보는 다양한 콘텐츠를 방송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YBS NEWS 김도영,
나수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